자, 오늘은 기도 자체를 제가 좀 보려고 합니다. 기도했다 했다 그러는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뜻을 품은 기도자가 얼마나 헌신적이며 열정적으로 기도하는가, 이걸 좀 보자는 거예요. 전투적인 기도의 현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엘리야와 다니엘을 볼 겁니다. 주신 뜻을 이루기까지 우리에게 간절하게 빌고 구하라 하신 그 기도가 얼마나 힘겨운 그리고 고된 헌신인지를 우리는 한번 확인해 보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아합이라는 왕이 통치하던 시기의 선지자죠. 아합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도 실용주의를 대변하는 사람입니다. 말이 좋아 실용주의지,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세속주의입니다. 실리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타협하고 섞어버리는 게 신앙적 실용주의입니다. 지켜야 할 가치라는 게 없습니다. 그때 그때 이익이 되는 것을 쫓는 것만이 유일한 기준이고 또 가치입니다. 아합은 첫 번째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릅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딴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그 성전을 세우고 내가 이름을 거기다가 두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걸 무시해버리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북쪽 지파의 제일 꼭대기 단에다가, 그리고 유다로 넘어가는 접경 지역에 있는 베델에다가 아래비로 금송아지를, 우상을 세워놓고서 이게 하나님이다, 여기서 예배하면 된다, 예루살렘에 가지 마라, 이렇게 이제 가로막아 버린 겁니다. 북쪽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오고 가고 오고 가고 그러다가, 야, 우리가 나라는 북쪽에 있고 예배는 남쪽에 가고 이게 뭐냐, 하나로 합치자, 이런 식으로 나올까 봐 정치적으로 염려한 거죠. 또 한편으로는 그 순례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막대한 여행 지출에다가 또 성전에 갖다 바칠 헌금에다가, 그러니 이거 허용해 놓으면 남왕국만 부자가 되는 것 아니냐, 이런 것에 대하여 긴장하고 있었던 거지요.
두 번째로 아합은요, 바알을 섬기던 시돈이라는 나라의 이세벨이라는 여인과 혼인을 맺습니다. 시돈은 그 당시에 거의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해상왕국이었습니다. 정략 결혼을 한 거죠. 언약 백성의 머리로 세움을 받은 자가 앞장서서 언약의 금령을 범하기에 거침이 없습니다. 그 당시에 언약의 머리는 확실하게 왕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다윗의 후손이라고 했던 왕들에게 이렇게 계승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열왕기서 역대기서에 보면 왕이 어떻게 사는가를 굉장히 중요한 기준으로 본단 말이거든요. 근데 그가 언약 밖에서 결혼하는 것을 거침없이 합니다. 아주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 실제적으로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없는 겁니다. 이걸 실천적인 무신론이라 그럽니다. 겉으로는 종교의 외양은 가지고 있지만 그 속 알맹이는 없다는 거예요. 자기 좋은 대로 하는 거지 신앙이 자기를 지배하지 못하는 상태를 그럽니다. 곧 돈이면 된다, 힘이면 된다. 그게 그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니 돈 많고 힘센 여자였던 이세벨이 곧 신의 화신이 되는 겁니다. 그가 바알을 극렬하게 섬기던 사람이었다. 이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세벨이 이 나라에 들어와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제 멋대로 주물렀습니다. 그리고 타락시켜버립니다. 교리를 싸그리 다 무너뜨려버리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바알 교도처럼 돼버리고 맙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이라 그러는데 내용은 뭐예요? 바알이에요. 이게 북왕국의 신앙이 타락해버리고 만 거죠. 이외에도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만 핵심이 뭐냐? 신앙을 버리고 세속적인 이익을 쫓았다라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버린 신앙의 민낯이 뭐냐? 세속주의입니다. 화장을 다 벗겨보면 그 속에 세속주의가 딱 나옵니다. 겉으로는 신앙적인 채 온갖 화장과 포장지로 감춘다 할지라도 말씀이 없는 신앙은 궁극적으로 그 속 알맹이가 세속주의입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삶은 더디고 막연해 보이지만 세상은 감각적이고 자극적이고 현실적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직하다, 보암직하다, 지혜를 줄 것처럼 탐스럽다라고 본 것은 그게 세속주의적 현실이지요.
거기에 끌리기 시작하면 그거 먹으면 죽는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만큼 세속적 실용주의라는 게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강하게 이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없어지지 아니할 말씀을 변개시키는 것입니다. 없어질 천지의 일들을 잣대로 삼든지 영원하신 주님의 말씀만을 기준으로 붙들든지 여러분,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아합의 시대에 엘리야가 등장했습니다. 그게 열왕기상 17장의 모습이죠. 그는 말씀이 철저하게 무시되고 있었던 시대에 말씀이 심판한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아합의 실용주의가 대성공을 거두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아합처럼 하니까 나라도 부강하고 돈도 많이 벌고 잘 사는구나. 그때 당시에 북왕국이 굉장히 부자였고 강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온통 거기에 다 휩쓸려 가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나타나 주님께서 심판하시리라. 너희들이 쌓아올린 이 탑이 허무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했죠. 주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했느냐? 아합이라는 사람이 아무런 수완을 부릴 수 없는 것, 정치적, 경제적 수완을 부릴 수 없는 곳에서부터 임합니다. 어디입니까? 하늘입니다. 하늘에서 이룬 뜻이 땅으로 내려옵니다. 전달자인 엘리야를 통해 새로운 말씀을 이 땅에 주시기까지 이 땅은 비를 경험하지 못할 것이다. 하늘에서 비를 막아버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죠. 이는 아합이 무시하고 함부로 변개했던 옛 말씀의 실현입니다. 아이고, 그게 언제적 말씀인데 그걸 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야, 그 구약시대, 그 신약도 이미 2000년 전 시대에 그 말을 가져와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들에게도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많죠. 그런데 아합의 시대에 내렸던 이 저주는 신명기서 말씀의 실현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신다. 신명기서 그대로 있는 말씀이죠. 실제로 3년 6개월 동안이나 전무후무한 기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아합은 회개하기보다는 엘리야를 찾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왜 그렇죠? 이놈이 저주를 걸어놔서 이렇다. 하나님 안 봅니다. 하나님이 없는데요, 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자기의 종을 보내서 이렇게 하신다라고 생각 안 하고 이 저주를 걸어놓은 놈 엘리야만 죽여버리면 이게 풀린다라고 그만큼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말씀대로 사는 자를 핍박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놈만 없어지면 다 잘 될 줄 아는 거거든요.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붙은 신자가 세속적인 세상에서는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그 기간 동안 엘리야는 자기가 선포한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외적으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기적을 함께 맛보고 있습니다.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고난의 시기였습니다. 웃기죠? 말씀대로 되는데 그 사람 설교한 그대로 돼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를 미워합니다. 여러분, 이게 참되고 온전한 신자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마땅히 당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잘 믿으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육체도 건강하고 이런 거 동화 쓰지 말라 그랬지요. 여러분, 고난받는 것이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종들의 표식입니다. 주님께서는 끝내 돌이키지 않는 아합의 정권을 마침내 심판하십니다. 엘리야를 다시 보내 갈멜산에서 잘 아시는 대로 850명의 우상의 선지자와 바알 한 사람 이 대결을 벌입니다. 왕권을 등에 업고 있는 850명의 실세 종교인과 도망자 신세인 한 사람. 그러니 갈멜산에 모여드는 모든 사람들의 생각은 뻔했습니다. 누가 이기겠노? 뻔하지. 그죠? 그렇게 하면서 모인 거예요. 그 자리에 참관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역시 엘리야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대세가 기울었는데요. 거기에 딱 붙어서 엘리야가 물어봐도 대답 안 합니다. 딱 입 싹 다물고 모른 척 하고 그렇게 있지요. 분별이 없었거나 용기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어쨌든 잘 아시는 내용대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불로 응답해 주십니다. 가공할 만한 전율스러운 불길입니다. 여러분, 도인은 아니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제단에다가 물이 콸콸콸 넘치도록 막 부어놨다 그랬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온통 물범벅이 되어 있는 그 제물을 어떻게 했다고요? 혀로 핥듯이. 불이 얼마나 강력하면 그렇게 되겠어요? 불이 닿자마자 그 물이 다 말라버리고 제물이 확 타버릴 정도로 엄청나게 가공한 전율스러운 불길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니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눈이 다시 깨어납니다. 그래서 850명의 우상의 선지자들, 배교자들을 처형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그 다음 장면입니다. 바로 그 다음 장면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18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뭐라 그래요? 다시 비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다시 비를 준다라고 말씀하신 그 뜻을 이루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그냥 비 주시면 되지. 근데 먼저 이 땅에서 엘리야가 1대 850이라는 말도 안 되는 대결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엘리야가 이 일들을 겪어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거기서 멈추지 말고 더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제 이래 하면 비 그냥 딱 내려주실 만한데 엘리야는 더 큰 부담을 져야 했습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홀로 기도의 자리로 갑니다. 오늘 본문에 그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되는지. 정말로 특이하고 어려운 자세입니다. 땅에 꿇어 엎드려서 얼굴이 무릎 사이에 들어간다는, 제가 암만 해볼래도 저는 안 되더라고요. 무려 7번을 반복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보세요. 이미 말씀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큰 비가 내릴 기운을 다 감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내릴 것 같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고문당하는 것만큼이나 힘겨운 자세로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이 모양이 거의 해산하는 절규와 수고처럼 힘을 다해 간구합니다. 말씀하셨으니까 당연히 주실 그 응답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이루신 뜻이 땅에서 이루기를 구하는 기도가 얼마나 힘겹고 무거운 수고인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요즘은요, 머리를 쓰자 그러지 무릎 쓰자 이런 소리를 잘 못 들어봤습니다. 이게 우리 시대 교회의 교만이고 패착입니다. 땅에 있는 자가 머리를 쓰면 땅의 방편이 나옵니다. 땅에 있지만 무릎을 쓰는 자들에게는 하늘의 방편이 나옵니다. 교회는 마땅히 이 능력을 되찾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연한 일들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뭐예요? 말씀하신 그 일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교회는 이래야 된다, 신자는 이래야 된다, 그렇게 사는 신자들에게 내가 이렇게 복을 준다, 그걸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당연한 걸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품고 엘리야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하시겠다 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머리 쓰는 교회가 아니라 무릎 쓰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다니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이라는 사람의 삶은 거의 역대급 인생이죠. 성경에 보면 다니엘과 비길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누구예요? 요셉, 이 정도 됩니다. 성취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다 그랬죠. 소년 포로로 끌려가서 그 대제국의 총리가 된 점에서도 그렇습니다만, 다니엘의 경우는요, 자기가 처음 몸담았던 제국이 망하고 새로운 제국이 섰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격변 속에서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전 제국에 끌빨 날리는 자면 새 제국에서는 뭡니까? 당연히 옥에 가야 됩니다. 맞죠? 그런데 오히려 새 제국에서 더 크게 대접받고 그의 위상이, 권위가 더 올라갔다는 점에 있어서 이 인물은 정말로 특별한 사람입니다. 가장 세속적인 이방 세계에서 또 가장 세속적인 정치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제일 권모술수와, 그죠? 우리나라 용어로 하면 공작이 난무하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그 정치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선지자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가장 깊고 크게 보았던 인물이 누구냐? 다니엘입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 세속의 정치가가 동시에 거룩한 선지자일 수 있느냐? 그 불가능해 보이는 듯한 일을 해낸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1장에서부터 6장까지는 주로 여러 가지 영적인 일들입니다만 정치가 다니엘의 일화입니다. 1장에서 6장까지. 그래서 그 이야기가 재밌죠. 스토리가, 그죠? 네, 7장에서부터 12장까지는 선지자 다니엘이 그 정치가로서 살았던, 그리고 그 이후에 사는 삶 속에서 보았던 하나님의 거룩한 이상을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 스케일이 압도적입니다. 엄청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단지 이스라엘만의 신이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그분이 온 세계와 역사와 만물의 통치자이며 주권자로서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더라. 이 사실을 선포하는데, 다니엘은 하나님의 이 모든 통치의 가장 핵심에 누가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게 누구예요? 제가 지난주 설교했던 인자입니다. 인자.
즉 그가 바라본 하늘의 이상들, 곧 땅의 역사 속에서 성취될 하나님의 뜻의 궁극적인 완성은 하나님의 아들, 곧 인자가 이루실 것이다. 인자가 이 땅에 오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완전한 만물에 대한 주권과 통치가 나타날 것이다. 이것을 선포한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요, 그가 자기 민족 이스라엘이죠, 그들의 운명과 관련된 말씀을 깨닫고 기도했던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2절입니다. 나 다니엘이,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책을 통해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보세요. 책을 통해 말씀하신 연수를 깨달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영적 성장과 깨달음의 모티브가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입니다. 우리가 거의 안 보는 거죠, 이거. 그래서 요즘 훅탁 성도라 그러더라고요. 그게 뭐냐 했더니 일주일 내내 선반에 놔놨다가 주일날 예배당 그래도 들고 가야 되니까 내려가지고 훅 불고 탁 털고 가지고 온다. 성경을 그렇게 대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성경을 피고 이 성경의 삶을 투영할 때, 이 성경으로부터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영적인 깨달음과 또 안목이 열리는 것입니다. 안 써서 그렇습니다. 다니엘은요, 예레미야서의 말씀, 그것을 늘 가까이 하며 말씀으로 시대를 분별하고 자신을 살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4절부터 나오는 다니엘의 자복과 회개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더 읽지는 않았는데요, 다니엘의 모든 회개의 기도가 이어지는데 이거는요, 딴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그 말씀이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참된 회개가 뭡니까? 인간의 양심의 가책이나 각성을 토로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혼돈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깨달음, 부분적입니다. 그게 말씀의 지배를 받을 때 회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참된 회개는 말씀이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겁니다. 그거예요. 오늘 제가 주로 회개 기도하고 나면 사죄의 말씀으로 선포하는 것 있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데, 여기 자백하면 할 때 자백한다는 말이 원어로 호모로게오입니다. 호모는 같다는 뜻이죠. 로게오는 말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 원래 뜻은 뭐예요? 같은 말을 한다는 뜻이에요. 무엇과? 성경과 같은 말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항상 회개하기 전에 무엇을 낭독합니까? 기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낭독하고 성도들이 아멘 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닙니다. 요게 죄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라고 하는 기준을 양심의 가책에서 찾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미 무엇이 죄인지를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 기준에 아멘하고 계명에 거슬리는 것들에 대하여 우리는 죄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이게 신자의 삶에서 정말로 중요합니다. 말씀이라는 기준이 없으면 여러분 기독교는 도 닦는 거하고 똑같아집니다. 사람이 깨닫는 만큼 자기가 도를 수양해가지고 뭔가 각성하는 만큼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세상의 도입니다. 인간이 자기를 단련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올시다. 기준은 명백합니다. 우리 신앙의 기준은 말씀입니다. 계명입니다. 계명이 죄라고 해서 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기준을 마음대로 못 바꾸는 겁니다. 이게 교리입니다. 여기서 물러나면 안 됩니다. 물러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백성 아닌 게 됩니다. 교회 껍데기는 가져서도 교회 아닌 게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다니엘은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했다라고 했어요. 어때요, 여러분? 참 재밌지 않아요? 엘리야도 다니엘도 똑같습니다. 어차피 이루신다고 했잖아요. 내가 이렇게 할 끼다 해서 한번 해보이소 이러면 될 끼인데 그렇게 못합니다. 깨달은 자는 쫓깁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알기에 구하면서 그 모양은 절박해집니다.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스스로 죄를 막 뒤집어 쓰면서 주님께 매달리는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도 간혹 살아가다 이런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죠? 내가 원하는 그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때에 안 될까 봐. 이렇게 매달리는 건 제가 간혹 봤습니다. 간절한데 언제 우리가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이토록 간절하게 절박하게 주님께 매달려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저는 지금 한국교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것 때문에 절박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것 대충 맞추면 되지, 세상이 어떤데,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한국교회 흐름이. 그러니 한국교회 하나님 때문에 애달픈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회복해야 합니다. 엘리야, 다니엘의 시대나 지금이나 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다른 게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엘리야가 없습니다. 다니엘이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원인은 기초에 있습니다. 신앙의 삶을 철저하게 바꿔나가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라는 그 낡은 틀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저 장식용으로 꼽아놨다가 예배당 들고 갈 때 손이 허전하니까 들고 오는 게 아니고, 기도는 그저 내 답답한 일 생길 때 하는 게 아니고 말씀하신 그 일을 붙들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신 그 사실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기도했던 엘리야와 다니엘처럼 우리의 기도도 전투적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애통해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것 내 입술로 기도로 되돌려드려야 합니다. 맞습니다, 주님. 그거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세요. 주님 말씀대로 되게 해주세요. 말씀하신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 다시 되돌려드리는 게 그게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교회 가운데 살아나야 한국교회는 거룩한 힘을 세상 가운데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